퍼링이들 안녕, 진주입니다. 제가 여름에 꼭 들고 오는 영상 중 하나인데요. 바로 여름 원피스 하울입니다. 뭐 daily한 느낌부터 하객룩 그리고 휴가룩까지 다양한 느낌으로 준비해본 여섯 가지 제품이니까요. 오늘 영상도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볼게요. 첫 번째는 에트몽의 Stitch Puff Mini Dress White 컬러입니다. 이렇게 제품으로만 봤을 때는 그렇게까지 특별한 게 없다는 생각이 들 수 있지만 저도 모델분의 사진을 보고 너무 반해서 일단 구매를 하게 됐었거든요. 우선 이 전체 화이트 컬러에 배색 스티치로 포인트가 들어간 제품이고요. 이 어깨에 있는 퍼프 라인과 그리고 넥라인이 넓은 원형으로 되어 있어서 입었을 때 이렇게 좀 널찍하게 이런 모양으로 완성이 되거든요. 제가 오늘 보여드리는 제품들 중에서도 제가 가장 애정하는 제품이기도 해서 이렇게 첫 번째로 보여드리게 됐고요. 저는 체형 자체가 일단 어, 상체에 살이 많고 그리고 팔다리가 상대적으로 얇은 편이기 때문에 이런 원피스 같은 경우에도 긴 기장의 원피스도 좋아하지만 저는 미니 기장을 조금 더 좋아하거든요. 기본스러우면서도 제 체형에 가장 탁월한 쉐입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정말 핏이 예쁘게 나왔다는 생각이 들었고요. 여기 프론트에 얇은 웰트 포켓이 들어가 있어서 조금 실용성까지 더해진 제품인데 여기에 크게 뭔가를 담고 다니진 않을 것 같긴 해요. 안쪽에는 이렇게 안감이 덧대어져 있긴 하지만 저는 이렇게 밝은 색상의 원피스를 입을 때는 이너는 좀 스킨 톤으로 매치해주는 편이랍니다. 이렇게 쾌적하고 이런 어깨 퍼프 라인도 정말 러블리하고 그리고 전체적인 쉐입도 슬림해 보이고 확실히 퀄리티가 좋아서 저는 가격대는 살짝 있었지만 정말 만족하는 원피스예요. 다음은 벰버의 HEART NECK PLEATS DETAIL MAXI DRESS LAVENDER 컬러입니다. 이번엔 롱한 기장감의 맥시 드레스인데요. 요거는 좀 휴양지, 휴가 룩으로 또 추천해드리고 싶은 제품이에요. 이렇게 여행을 가면 정말 설레는 마음으로 가서 사진도 많이 찍고 오잖아요. 그럴 때 이렇게 포인트가 되는 색감 혹은 패턴이 들어간 제품을 선호하는 편인데 제가 또 러블리한 느낌을 좋아하는 일 인으로서 이렇게 또 어깨 퍼프가 포인트가 되면서도 그리고 앞쪽에 리본을 묶을 수 있는 이런 디테일, 그리고 뒤쪽에도 이렇게 한 번 더 허리를 잡아줄 수 있어서 되게 feminine한 룩으로 연출을 하기가 좋더라고요. 특히 이 제품도 이렇게 밴딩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오프숄더랑 이렇게 올려서 입는 두 가지 방법으로 입으실 수가 있고요. 제가 쿨 톤이지만 봄 라이트에도 걸쳐져 있기 때문에 보랏빛 중에서도 너무 채도감이 센 퍼플은 그렇게 잘 어울리는 편은 아니거든요. 근데 이거는 라벤더 컬러, 조금 흰기가 살짝 들어간 은은한 색감이 굉장히 매력적이기 때문에 제가 좋아하는 색감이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쿨 톤 분들, 특히 라이트 톤인 분들께 더욱 추천드리고 싶은 색감이고요. 확실히 벰버가 제가 여름 원피스 하울에서는 꼭 한 번씩 보여드리게 되는 브랜드인 것 같은데 이번에도 어떤 신상이 있는지 구경을 하러 갔다가 딱 보자마자 반해서 구매를 하게 된 제품이고요. 잔꽃 패턴이어서 나는 패턴이 좀 굵직한 느낌보다는 이런 장꽃이 어울린다 하는 분들께 더욱 추천드리고 싶어요. 저처럼 이렇게 선 바이저랑 같이 매치해서 완성해보시면 너무 예쁜 룩으로 완성하실 수 있을 거예요. 다음은 피에이의 뷔스티에 Detailed Dress 그린 컬러입니다. 이번에는 데일리하면서도 굉장히 시원한 소재 그리고 깔끔한 느낌을 좋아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고 싶은 원피스인데요. 피에이 제품은 제가 처음 보는데 처음에는 핑크 컬러를 보고 어? 예쁘다! 이거 되게 내 스타일이다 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제가 요즘에 또 꽂힌 컬러가 이런 <laughs> 그린 컬러를 좀 좋아하거든요. 화면 색감보다는 조금 더 차분한 느낌이긴 한데 제가 또 좋아하는 이런 라이트한 색감이라서 실제 색감도 마음에 들었어요. 전체적으로 에이라인이고요. 단정한 느낌을 주는 원피스인데 이렇게 가슴에 뷔스티에 디테일이 포인트가 되는 제품이에요. 소재가 이렇게 살짝은 바스락거리는 그런 느낌이고 되게 얇아서 여름에 입으면 정말 시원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느낌이고요. 이게 나일론과 코튼이 혼용된 소재라고 하더라고요. 여름에 정말 쾌적하게 입기 좋으면서도 이렇게 안쪽에 안감은 치마 반 정도까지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 특히 저는 이런 일자형 원피스보다는 살짝 허리가 어떻게든 잡혀있는 디자인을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오늘 보여드린 아이템도 공통점이 이 허리 라인입니다. 좀 없는 제품은 이렇게 뒤에 끈이 있다거나 이 자체로 살짝 라인이 잡혀있는 게 제 체형에는 허리가 짧은 편이어서 이 허리를 잡아줘야 훨씬 슬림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저와 체형이 비슷한 분들이라면 제가 추천하는 원피스는 믿고 입으셔도 괜찮으실 거예요. 그리고 사이드에는 이렇게 포켓도 들어가 있어서 되게 실용적인 부분이 있고요. 컬러가 네 가지 정도 있었던 것 같은데 원하는 색상에 맞게 취향대로 골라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은 르바의 셔링 포켓 sleeveless 드레스 화이트 컬러입니다. 이 제품은 제가 막 구경하다가 발견했는데 너무 예뻐서 먼저 요청을 드려서 받아보게 된 제품인데요. 기존에도 르바 제품들 참 퀄리티 있고 예쁜 아이템들 많다고 생각했는데 이 제품은 입어보고 더 마음에 들었던 원피스예요. 일단 길이감이 되게 긴데요. 제가 백육십구인데 제 키 기준에도 발목까지 오는 정도여가지고 되게 길게 나오긴 했는데 저랑 같이 촬영을 했던 친구가 육십삼이거든요. 근데 입었을 때 확실히 길긴 했는데 이거를 수선해서라도 입고 말겠다 막 이런 의지를 보일 정도로 되게 마음에 들어 하더라고요. 그래서 신장에 맞게 길이는 조절해서 수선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가장 마음에 들었던 부분은 제가 원래는 이런 민소매 원피스를 그렇게 자주 입진 못해요. 뭔가 입더라도 이렇게 가디건이나 볼레로 이런 걸 같이 꼭 매치해서 입어주는 편인데 이거는 어, 단독으로 입을 수 있겠다라고 생각이 들었던 게 여기 있죠. 이 부유방을 가려주는 부분이 정말 예쁘게 잘 나왔어요. 애매하게 여기 살 되게 부각되어 보이는 그런 sleeveless 원피스들은 꼭 가디건을 입거나 단독으로는 절대 못 입겠는데 요거는 어, 너무 예쁘게 잘 가려주고 되게 기본 같은데 디테일이 엄청 많아요. 우선 민소매지만 가슴 부분이 이렇게 많이 보이지 않게 안정감 있게 잡아주면서 이 허리 부분은 딱 잡아주면서 아래 부분으로 플레어지게 떨어지거든요. 또 사이드에 이 plunge는 셔링 포켓 디테일이 있어서 되게 볼륨감 있는 실루엣을 연출해주더라고요. 여유 있는 핏이라서 가볍게 툭 입어주면 정말 편하게 입을 수 있는데 어 그냥 데일리룩 뿐만 아니라 우리 휴가 가서 특히 이런 화이트 컬러의 원피스 하나 있으면 진짜 사진 너무 잘 나오잖아요. 막 바다 가서도 예쁘게 나오고 꽃이랑도 예쁘게 나오고 여기다 또 컬러 있는 뭐 가디건이나 이런 거 같이 매치해줘도 되게 사랑스러운 룩으로 완성할 수 있어서 저는 그 르바의 핑크색 가디건이랑 같이 매치했는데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세트로 구매해주셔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포켓은 이렇게, 그리고 되게 깊어요. 저는 보통 원피스에 있는 포켓을 그렇게 활용하는 편은 아니지만 요건 진짜 넓어가지고 어, 뭐라도 담고 다녀야겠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어, 되게 널찍하고 큽니다. 이렇게 끈 부분도 길이 조절을 할 수 있게 나왔기 때문에 어깨에 맞게 맞춰서 조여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은 온앤온의 boat neck feminine mini dress 블랙 컬러입니다. 짠! 이 제품은 제가 최근에 행사장 갈 때도 입었고 어, 하객룩으로도 추천드리고 싶은 되게 고급스러운 미니 드레스인데요. 저는 사실 어두운 컬러보단 좀 밝은 컬러가 되게 잘 어울리는 편이라서 블랙 컬러의 원피스를 잘 입는 편은 아닌데 이 제품은 이 앞쪽에 이 넥라인이 boat neck 라인으로 되어 있으면서 이렇게 앞중심으로 떨어지는 이 라인이 되게 갑갑하지 않게 이 넥라인을 좀 훤히 보여주는 느낌이라서 되게 마음에 들었던 원피스거든요. 또 하객룩뿐만 아니라 되게 격식 있는 자리에서도 활용해주시기 너무 좋은 제품인데 전체적으로 블랙 컬러지만 살짝 반짝반짝한 원사가 들어가 있어요. 봤을 때 어, 너무 화려한데? 이런 느낌이 아니라 되게 잔잔하게 반짝이는 느낌이라서 정말 부담스럽지 않은 느낌이고요. 그리고 이 소매 쪽 라인 보시면 아주 살짝 비치는 느낌으로 되게 시원한 소재예요. 그래서 입어보시면 아시겠지만 정말 탄탄하지만 시원하게 퀄리티가 굉장히 좋은 아이템이라는 거. 그리고 전체적으로 블랙 컬러에 이 화이트 컬러의 버튼이 포인트로 쪼르륵 올라가 있어요. 너무 예쁘죠? 그리고 가까이서 보시면 이렇게 디테일이 살아있는 단출합니다. 제가 온앤온 제품은 몇 년째 이렇게 패션하울 영상에서 계속 보여드리고 있는데 진짜 날이 가면 갈수록 너무 예쁜 디자인과 퀄리티로 매번 놀라게 되는 것 같아요. 앞쪽에도 이렇게 포켓이 들어가 있고요. 이 제품도 이렇게 뒤에서 보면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라인이 살짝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것도 입었을 때 너무 일자가 아니라 살짝 슬림해 보이게 잡아주는 느낌이라서 또 제가 좋아하는 느낌이더라고요. 그리고 기장감도 너무 짧거나 애매하게 길지 않은 예쁜 기장감이라서 아마 입었을 때 아, 되게 단정하고 깔끔하다라는 느낌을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마지막은 온앤온의 볼륨 슬리브 square neck 미니 드레스입니다. 이 원피스는 이름처럼 스퀘어 넥라인과 그리고 볼륨 있는 소매가 포인트인 제품인데요. 근데 이 넥라인도 그냥 이렇게 사각이 아니라 여기는 살짝 둥글게 올라오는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도 되게 고급스러워 보이더라고요. 확실히 소매가 포인트다 보니까 입었을 때 어깨가 이렇게 볼륨이 딱 생기긴 하지만 아, 막 너무 부담스러운 어깨 깡패가 되는 느낌은 아니기 때문에 걱정 없이 입어주시기도 괜찮을 것 같고요. 사실 제가 이런 베이지빛 중에서도 살짝 조금 웜해져 버리면 얼굴이 확 어두워져서 잘 안 입게 되는데 이거는 되게 화사한 리넨 같은 그런 소재와 컬러여서 입었을 때도 화사한 느낌으로 연출할 수가 있더라고요. 소재도 되게 시원한데 여기 바깥쪽은 그 린넨이 주는 살짝 거친 느낌이 느껴지긴 하거든요. 안감은 소재가 다르기 때문에 그 촉감에서도 예민하지 않게 입어주시기 좋을 거예요. 되게 부드럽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만지고 싶을 정도로. 이 제품도 사이드에 이렇게 주머니가 들어가 있고요. 허리 라인도 살짝 잡혀있기 때문에 입었을 때 슬림한 핏으로 연출을 해주는 제품이에요. 이렇게 밑단을 보시면 안쪽에 이 안감이 비치는 듯한 느낌이 보여지거든요. 근데 안감이 비치는 게 아니라 여기 하나 더 덧대어져 있는데 이게 또 아주 은은한 포인트가 됩니다. 뚝 잘려있는 것보다 이게 좀 더 어, 되게 청순하고 여리여리한 느낌을 더해주는 것 같은? 또 제가 좋아하는 부분이기도 하고 오늘 보여드리는 온앤온 원피스들은 이렇게 좀 격식 있는 자리에서 활용해주기 좋은 그런 제품들로 소개를 해드려봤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은 제가 정말 애정하는 여름 원피스 하울을 이렇게 오랜만에 준비를 해봤는데요. 특히 여름에는 너무 더우니까 간단하게 룩을 완성하고 싶은데 이렇게 원피스만한 게 없잖아요. 그래서 오늘 영상 이렇게 열심히 준비를 해봤으니까 오늘 아이템들 중에서 꼭 마음에 드는 제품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도 우리 퍼링이들에게 도움이 되었길 바라면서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